안녕하십니까. 격전지 여론조사를 파헤치는 남자 격파남 십일 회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초접전 리턴 매치로 관심을 받고 있는 인천 연수갑 선거구의 여론조사 결과를 파헤칩니다. 연수구는 지난 이십 대 총선부터 갑과 을 선거구로 나눠졌는데요. 오늘 파헤칠 갑 선거구는 연수지구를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연수구의 자세한 정치지형은 앞서 방송된 격파남 팔 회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이곳의 현역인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의원은 지난 선거에서 가까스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 위 후보와의 격차는 단 이백십사 표. 이를 의식한 듯 박찬대 의원은 이번 총선에서 일찌감치 공천을 받아 재선 채비에 돌입했습니다. 당시 분노를 삼켰던 미래통합당 정승연 후보 역시 설욕을 벼르며 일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사 년 만에 다시 맞붙은 두 후보. 이번 대결을 바라보는 연수 구민들의 표심은 어떨까요? 중부일보는 여론조사기관 아이소프트뱅크에 의뢰해 지난 삼십 일 인천 연수갑 선거구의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조사 결과 이번에도 팽팽한 접전이 이어졌습니다. 박찬대 후보 사십 점 오 퍼센트, 정승연 후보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격차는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에 불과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번 조사에서 후보를 선택하지 않은 부동층이 십오 점 사 퍼센트에 달해 이들의 선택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당 지지도와 비례정당 지지도 역시 박빙이었는데요. 정당 지지도에서는 일 위 통합당과 이 위 민주당의 격차가 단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습니다. 하지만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에서는 미래한국당이 이십칠 점 사 퍼센트, 더불어시민당이 십팔 점 영 퍼센트로 차이가 벌어졌습니다. 다만 같은 여당 계열인 열린민주당의 지지율을 합치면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로 격차가 확 줄어듭니다. 한편 중부일보가 연수갑과 함께 실시한 경기 화성병 선거구 여론조사에서는 민주당 권칠승 후보가 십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를 리드하며 선두를 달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설욕이냐 재선이냐, 이백십사 표차 살얼음판 승부의 리턴 매치. 이번에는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. 이상 격파남 십일 회를 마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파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격파!